자, 지금부터 전산회계 일 급 실기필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기 전에 일단 프로그램을 먼저 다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어, 프로그램을 설치를 회계 이 급을 하셨으면 이미 다 설치하셨을 거고, 회계 이 급을 하지 않고 곧바로 회계 일 급을 하신 분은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요령에 따라서 먼저 설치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네이버에 다, 네이버 카페에 최대리 전산회계, 세무회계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여기 들어가 보면 K랩 프로그램 설치 및 시작하기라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보시고 처음 설치하시는 분은 어, 설치 방법은 뭐 모든 급수가 똑같은 거니까 이 강의를 먼저 한번 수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설치가 끝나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준비된 상태에서 공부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배워야 될 게 회사 등록이라는 메뉴입니다. 자, 회사 등록 메뉴를 배우시려면 일단 프로그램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의 학습 순서를 보면 예, 이 메뉴 하나에 각 칸마다의 설명을 순차적으로 쭉 하고 있는 게 예, 길라잡이에요. 이게 먼저 배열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한번 연습해보는 따라하기가 있습니다. 저랑 공부하실 때는 이걸 거꾸로 해서 일단 이 메뉴가 뭔지는 전체적으로 다 처음부터 다 암기할 수 없는 거니까 일단 따라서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메뉴 중에서 우리가 관심 갖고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만 몇 가지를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회사 등록 따라하기 보겠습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최대리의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회사 등록 메뉴에 삼천일 번으로 등록하시오. 회계연도 나와 있고 사업자 등록증 나와 있네요. 그러면 프로그램 설치가 끝났으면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있겠죠. 더블 클릭하시고 본인의 급수 선택하시고 데이터가 저장될 폴더는 C 드라이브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 시작하시면 회사가 아무것도 없겠죠. 회계 이 급을 했으면 있을 거고, 없으면 곧바로 회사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을 보고 삼공공일 번으로 주식회사 최대리를 만들어 달라니까 최대리 치고, 이 사람은 법인 사업자입니다. 법인 사용해야 되겠죠. 엔터. 회계연도는 국이라고 그랬고 이공십구 년 공일공일 엔터 치면 다 찍혀 있네요. 자, 여기까지가 회사 등록에 가장 필요한 사항이고 나머지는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중에 언제든지 필요할 때 입력하시면 돼요. 변경될 수도 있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회계 연도를 함부로 입력했다가 바꾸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딱 보고 저장될 폴더의 이름, 그 다음에 저장될 위치가 결정이 되는데, 열심히 하다가 이걸 갑자기 십으로 바꾸거나 여기를 뭐 이월 일일부터 바꾸거나 이렇게 하면 이월 일일 이전 것은 입력이 안 되거나 이런 불상사가 생기니까 딱 요거 하나만 정확하게 입력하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가장 간단하게 회사 등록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가서 다시 여기 이제 로그인 화면이라고 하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 회사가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게 기초정보관리의 첫 번째가 회사 등록이라는 메뉴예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내용대로 회사를 등록을 할게요. 일사일 팔일 일이삼사구, 법인 등록번호 일일공 일일일 일이삼사 오육구, 대표자 이름, 그 다음에 대표자의 주민등록번호 없으면 다 건너뜁니다. 사업장 주소, 우편번호와 함께 입력하라고 요구하면 이걸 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시험에서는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우편번호와 같이 입력하는 거 한 번만 해볼게요. 경기도 파주시 책향비로 삼백칠십일 번 이렇게 누르시고 찾아지면 선택하시고, 자, 사업장 주소가 복사됐죠. 뭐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여기다 더 치시면 되겠고, 복사된 거 있으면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업태는 제조업이라고 했고 종목은 가방이에요. 주업종 코드 있는 거 다 없으니까 내버려 두고 쭉 가서 개업 연월일 이공일일 년 공일 공일 폐업한 적 없고, 그 다음에 사업장 관할 세무서 파주 세무서인데 여기 파주라고 돼 있죠. 파주 세무서. 그래서 여기서 요거 누르시고 파주라고 치고 본점 뭐 입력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렇게 나머지는 다 무시하시면 돼요. 자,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회사 등록이라는 메뉴예요. 그래서 이제 교재로 보면 이렇게 따라하기가 순차적으로 쭉 설명을 하고 있죠. 뭐 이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 다음 위에 다시 올라가서 일단 따라서 해봤으니까 길라잡이가 뭐냐 내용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쭉 올라가 보면 자, 여기 이제 제일 먼저에 어, 어디서부터 나왔냐? 코드부터 나온 거죠. 자, 모든 메뉴가 다 똑같아요. 여기 코드에 대한 설명, 회사명에 대한 설명, 구분에 대한 설명, 미사용이냐 사용이냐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회계연도에 대한 설명, 사업자 등록번호 또는 법인번호에 대한 설명 모두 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한 칸도 빼지 않고. 근데 이거를 앉아가지고 하나씩 보면서 다 암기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이렇게 보다가 난 이게 뭔지 궁금하다 그러면 나중에 실무하실 때 그냥 읽어보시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코드 나는 커서가 코드에 놓이면 어, 입력할 수 있는 번호의 범위가 백일 번부터 구천구백구십구 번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요 범위 안에서 입력해야 되고 일 번이나 뭐 십 번 이렇게 하면 입력 안 된다는 얘기겠죠. 뭐 상식적으로 일 번 했더니 안 된다고 나오잖아. 백일 번부터 암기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연히 회사 이름은 사업자 등록증상의 상호, 그 다음에 전산회계 일 급부터는 법인 사업자를 다룹니다. 사용할 거냐? 당연히 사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회계 연도는 이미 배우셨겠죠. 경영 성과를 보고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보통 회계 연도는 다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이 회사는 구 기예요. 이 회사가 이천십일 년에 생겼으니까 십일 년이 일 기, 첫 번째 연도, 그러니까 십구 년이 구 기겠지. 자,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에 보시면 뭐 사업자 등록번호의 검증 기능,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사업자 등록번호가 부여됐는지, 여기 앞에 세 자리는 여기 관할 세무서, 그 다음에 가운데 두 자리는 이게 법인 사업자인지 개인 사업자인지를 구분하는 번호. 이걸 암기하라는 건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냥 봐두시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일 년 번호, 마지막이 검증 번호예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번호가 이렇게 틀리면 영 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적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 번호가 틀리면 안 되는 이유는 뭐겠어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국세청에 어, 전자적인 방법으로 신고할 텐데 자기의 사업자 등록번호가 틀리면 오류가 나겠죠. 그래서 빨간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입력을 어, 틀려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고쳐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법인 등록번호도 한번 틀리게 해볼게요. 얘도 빨간불 들어오죠. 그래서 이 법인 등록번호는 사람의 주민등록번호하고 똑같아요. 숫자도 똑같아요. 개수가. 그래서 구 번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는 거. 그 다음에 대표자 이름에는 대표자 이름 치는 거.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이 주소는 주소 치는 거. 그리고 우편번호와 함께 입력하고 싶을 때 이걸 누른다고 했는데 우리 자격시험에서는 그냥 곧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제시된 대로만 입력하시면 돼요. 본점 제시하지 않았으면 입력 안 해도 되고. 실무적으로 자기 회사에 쓸 때 이제 뭐 주민 우편번호, 우편물 보낼 때 뭐 이럴 때 필요하니까 입력하는 거고 자격시험에서는 사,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회계 이 급을 하셨으면 알 수 있는데 모든 메뉴, 전체 메뉴에서 이런 것들을 클릭을 할 때 우리가 주로 어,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좋은 거니까 키보드만 사용해서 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작업 속도가. 그래서 이거 누를 때 누르지 말고 어느 자리에 있던 어떤 도움을 받고 싶다 그러면 키보드에 에프 투 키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도움말 창이 나와. 이걸 누른 거하고 똑같은 결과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을 때 키보드 에프 투 키를 눌러주시면 돼. 다 마우스 쓰지 마시고 요 기능 하나 외우세요. 모든 도움말은 항상 그 자리에 여기 에프 투 키를 누르면 돼요. 마우스 쓰지 말고 뭐 그 정도를 하나는 암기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개업 연월일, 그 다음에 뭐 사업장 관할 세무서 코드 번호. 그래서 별다르, 별다르게 뭐 중요하고 이런 건 있는 건 아니에요. 추가사항은 실무상 쓰는 거니까 나중에 회사에서 이 프로그램 쓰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